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삼 학년 정윤우입니다.
저는 오 학년 김나은입니다.
이제부터 오늘 강의에서 배운 나는 왜 일을 하는가를 설명해 드릴 건데요. 이제 이유식이 되는 성공의 공식 세 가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연결하라입니다. 연결하는 방식은 적용, 활용, 응용이기 때문에 그 세, 적용, 활용, 응용입니다. 그런데 그 세 가지 하는 방식이 어려워서 연결하는, 연결하는 방식 또한 어려운데요. 그, 그리고 연결망을 정착해야 합니다. 그리고 성공은 자기 혼자 성공하는 게 아닌 공동체 생활이기 때문에 그 공동체 힘을 합쳐서 같이 성공할 것입니다. 그래서 성과가 거-, 연결망을 통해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그 성공인데요. 공동체가 어떤 관점, 어떤 방법에서 바라봤느냐가 성공에 대한 요인입니다. 두 번째는 낙천적 확률입니다. 낙천적 확률은 운의 싸움입니다. 운의, 운이 나오는 방식은 비판적 확률을 낮추는 것입니다.
어, 세 번째는 우선적 애착, 애착을 만들어라입니다. 세 번째 공식은 세, 첫 번째 문을 열어라, 우선적 애착을 가지도록 해라 입니다. 먼저 경, 경력은 사, 사회가 내,
사회가 나에게
갖는 첫 번째 애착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 경력을 쌓아야 하고 경력 또한 평, 평, 평과, 평판입니다. 과, 과거의 성공은 우선적 애착입니다.
아, 우선적
내가 이것을 할 수 있겠지? 실패해도 계속 해, 해올 거, 해볼 것이나 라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. 예시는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날릴 때마다 다섯 번 실패를 할 것을 알고 부품을 다섯 개 가지고 왔다고 합니다. 우선적 애착을 가지기 위해 바람직한 어려움을 가져야 하는데요. 그리고 바람직한 어려움은 좋은 어려움입니다. 그 이유는 우선 우리가 성공을 하기 위해 극복, 어려움, 열정, 열정을 가져야 하기, 하는데 그러면 성공을 합니다. 성공 또한 어려움, 극복, 열정, 열정을 한, 한 부상, 분, 보상입니다. 그래서 어느, 어느 정도 팀에서 언, 언, 엄마가 연마가 생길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. 저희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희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